생활의 최일선에서 주민의 눈과 귀 역할을 해온 천안시정 모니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오월부터 활동에 들어간 시정 모니터 백여 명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동안 육 개월의 활동 기간 동안 시정 모니터들은 동네 주위의 불편함과 개선점을 비롯해 행정의 효율성을 제안하는 등 적극적인 참여를 해왔습니다. 이에 천안시는 시정 모니터의 안건을 받아들여 처리가 가능한 제보 백세 건 중 현재 팔십육 건을 마무리 처리 중에 있습니다. 시민과 행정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시정 모니터는 현재 각 읍면동별로 백이십삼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신나게 박수도 치고 어르신들은 흥겨움에 어깨춤이 절로 납니다. 천안 성정일동과 자생단체협의회가 송년을 앞두고 주민을 초청해 한마당 잔치를 열었습니다. 성정초등학교 체육관에서 있은 이날 행사에는 어린이들의 공연과 함께 영화 왕의 남자에 출연했던 노름마치 풍물패의 흥겨운 우리가락이 펼쳐져 참석한 주민과 함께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IPTVnews 김점식입니다.